이런 인류 문명을 만들게 된 데에는 이제 숨은 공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무릎이 되게 되는데요. 우리 사람은 다 뒤꿈치를 땅에 대고 걷지요. 근데 동물의 거의 대부분은 뒤꿈치를 띄고 걷습니다. 띄고 걸으면 빨리 걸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인간은 빨리 걷는 거를 포기하고 뭔가 이제 다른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류 문명을 만들게 되었는데, 이런 인류 문명을 만들게 된 데에는 이제 숨은 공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무릎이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보면 이게 사람의 인간의 하지의 축입니다. 제일 위에가 엉덩이 관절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린 무릎 관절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가 이제 발목 관절입니다.
네.
근데 발목 관절은 모양이 이렇게 안정성이 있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래 위가 이제 꽉 낀다고 그러나요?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상은 다쳐도 이제 심각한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드물게 되고요.
아.
근데 무릎은 거의 평평합니다. 아래 위에 있는 뼈가 거의 평평하기 때문에 무릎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뼈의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대 같은 것들에 의해서 이 무릎이 버티게 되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내용에 보시면 연골이 있고 그 위에 아래 앞뒤로 잡아주는 십자인대가 있습니다. 이 십자인대는 관절 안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인대는 관절 바깥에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구조를 이루게 되고요. 젊은 분들이 많이 다치죠.
아, 그렇죠.
운동하다가. 그다음에 측부인대도 안쪽 바깥쪽이 있고 그 사이에는 이제 반월판 연골이라고 연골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아주 평평한 구조라는 것이 이 무릎 관절의 핵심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무슨 문제가 생기고 나면 뼈에 의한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어떤 연골에 관절염이 생긴다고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거는 조금 놀랍네요.
네.
그러니까 아까 지금 인간 하지의 축 이렇게 딱 보여주시면서 엉덩이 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이 우리를 딱 잡아주고 있다고 했어요.
네.
그런데 아니 왜 중간에 있는 무릎이 왜 제일 약해? 이렇게 의문이 들었는데 아, 이렇게 지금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되네요.
네네.
그러니까 발목보다도 뼈나 어떤 것들이 이렇게 쭉 감싸주고 보호해주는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무릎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 또 이게 관절염으로도 많이 좀 발전을 할 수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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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에 생긴 모양이 관절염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것도 좀 다행이네. 이거 핑계거리가 또 하나 생겼잖아요.
네, 제 탓이 아니고 뼈가 생긴 탓입니다.
<laughs> 원래 그렇게 생겨 먹었다.
네.
<laughs> 원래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약하게. 그래서 이 관절에, 무릎 관절에 좀 문제가 생기기 쉽.